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희 그 홈페이지에 질문하신 내용 중에 그 테두리보, 영어로는 이제 wall girder라고 그러는데, 우리말로는 그냥 테두리보랑 사실 여기 질문한 내용은 테두리보가 아니고 사실은 이게 기초에 관한 부분인데, 아, 그러니까 테두, 그러니까 위층에 있는 테두리보 스타일의 음, 뭐 저기 그 기초인데 약간 좀 헌치가 있는 스타일의, 예, 그런 기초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이렇게 말을 정확히 말을 못하는 이유가 영어로는 이제 raft foundation이라고 그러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우리말로 뭐라고 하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그 형태는 알겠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아치라인을 구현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이 기능은 여기서 확인하시면 돼요. 보중에 이렇게 이공이일 버전의 스케 아치라인 이공이일 버전에 추가된 기능인데 요거, 요 기능 있죠? Slab beam raft closed, 요걸로 해결하시면 되는데, 아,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층 구조를 보시면은 어, 지엘층이 삼십 센티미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층이 그 위부터 사 미터로 되어 있거든요. 자, 음, 지금 이 상태고, 여기서 이제 음, 그 중심선을 좀 만들어 볼게요. drafting에서 예, 여기서 만들었고, 지금 예, 영 콤마 영 중심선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를 층에서 지하 지금 이제 일 층인데 요거 층 복사해 가지고 예, 지엘층에도 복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지엘층인데 page up을 눌러서 일 층으로 가도 그렇고, 예, 이 층에는 없어요. 아직까지. 예. 현재 일 층에다 슬랍을 만들어 볼게요. 슬라브는 기본, 기본 사이즈가 슬라브는 어, 상대적 높이, 그러니까 층의 그 기준선에서 밑으로 삼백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요거를 가지고 예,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제 어, 여기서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요게 그 헌치가 포함되어 있는 요 테두리보 있죠? 요, 요게, 요게 프로파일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프로파일은 따로 작업을 해야 돼요, 사실요. 여기서 그것은 이제 평면도상에서 뭐 지하에서 하든, 아, 지엘에서 하든 일 층에서 하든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요, 요거, 요건데, 지금 이건 이제 프로파일 있는 거니까, 좀, 예, 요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볼게요. 이게 아마, 예, 여기 기본 형태를 저희가 어떻게 보면 drafting 도구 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요거를 이 그룹 프로파일에 집어넣으려면은 drafting 메뉴 중에 보면 새로운 프로파일이라고 있거든요. 닫힌 형태가 닫힌 프로파일이죠. 하나하나 클릭해야 되는데 좀 헷갈리니까 저는 이걸로 많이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엔터 치면 돼요. 요거는 뭐 에러는 무시하시고요. 어, 이렇게 해서 뭐, 음, 뭐, 새 프로파일 카테고리는 나의 CarpenterA로, 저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여기다 놓습니다. 다른 거랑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예. 이것도 무시하고요. 요거는 이제 없애버리고 실제 프로파일이 등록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나의 새 프로파일이 있고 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뭐 어떤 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건 하나 없앨게요. 예, 똑같은 거니까 요걸로 쓸 겁니다. 이제 지금은 지금 상태가 프로파일은 됐고요. 지금 상태가 평면도고 쓰리디 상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여기가 높이가 여기 돼 있죠. 여기가 기준이 치고 요 밑으로 들어왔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요 밑으로 또 들어간 거죠. 그런데 이제 보통 여기 그 테두 일 층에 있는 이제 어, 어, 테두리보도 그렇고 기준 자체가 하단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것이 아니라 그 위층을 위층에서 얼마 떨어졌냐 이걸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평면도상에서 페이지 다운을 눌러서 이렇게 하면 좀 위아가 좀 보여야 되는데 잘 모르니까 방법을 일, 지하, 주열층을 활성화시키고 일 층을 보이는 걸로 바꿔놓을게요. 네, visible. 그러면은 네, 이게 살짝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보이고, 음, 요건데 요, 요만큼 요만큼 그 빌딩에 보니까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일단은 프로파일은 무시하고 그냥 만듭니다. 이렇게 클릭해 보면은 이 기준 위치가 좀 안 맞거든요. 그래서 다음 참조 안 맞고 다음 참조, 이게 그 기준 위치가 좀 안 맞아도 나중에 프로파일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예. 그럼 보시는 것처럼 뭐가 되긴 됐는데 이 겹쳐버렸죠. 위치 자체가. 네.
BIM을 클릭하셔가지고 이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안 맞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프로파일을 좀 바꿔야 돼요. 여기서 이게 Y축을 바꿔버리면 진행 방향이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 이러면 좀 맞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형태는 됐고 높이도 이백오십 맞춰놨고요. 이 높이 값인데 여기가 예, 편집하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여기 보면 이제 기준 위치가 티에스인데 이게 슬라브 밑에 이백오십이잖아요. 슬라브 밑이라는 거는 비에스거든요. 이게 비에스인데 이게 밑에 기준이 아니라 현재 층 일 층 한 층 위에서 마이너스 이백오십이죠. 그러니까 슬라브 여기서 밑으로 이백오십 떨어진다 이런 뜻이거든요. 돼 있고 재질은 뭐 똑같은 걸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좀 맞았습니다. 이렇게 맞았는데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게 슬라브고 이게 슬라브고 이게 테두리보인데 테두리보의 위치가 기준으로 이백오십, 예, 티에스를 기준으로 할 경우에는 플러스 위층에 예, 여기 슬라브가 삼백, 이백오십이니까 마이너스 이백오, 아, 이백, 오백오십을 치죠. 오백오십. 예. 예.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는지 볼게요. 예, 맞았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예. 여기 사실은 티에스에서 마이너스 이백, 티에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오백오십 하든지, 어, 비에스에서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백오십 하든지 똑같습니다. 여기 한 중간에 잘라보면은, 그리고 여기서도 위치가 바뀌었, 기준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왔죠. 튀어나오지 않았고요. 음, 요게 단면을 한번 잘라보면은, 단면은 요게 그냥 무시할게요. 빨리 하는 거기 때문에 다이렉트 X로 해가지고 이렇게 할까요? 음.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지금 여기 이제 해치가 다른 이유는 요쪽 해치랑 요쪽 재질이랑 이 똑같이 안 해줘서 그런 거예요. 사실은 같으면은 이게 같은 걸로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예. 예, 지금까지 헌치가 있는 그 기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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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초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